않습니다. 사태 발단에서 진압작전까지의 과정을 양철훈 기자가 정리하겠습니다.
끝내 경찰관 여섯 명이 숨지는 참극을 빚은 부산 동의대 사태는 지난 삼월 이십일일 이 학교 학생 오백여 명이 대강당에 모여 신입생 부정입학 진상규명을 요구하며 총장실에 들어가 점거 농성을 벌이면서 시작됐습니다. 삼월 이십사일에는 노정권 퇴진 부산 서부지구 연합집회가 열리고 삼월 삼십일에는 백여 명의 학생이 모여 현대중공업 공권력 개입 규탄과 입시 부정에 대한 검찰 수사 촉구 대회로 이어지면서 학내 문제뿐 아니라 노사, 정치 문제까지 시위의 주 이슈로 등장했습니다. 사월 십이일에는 부산 지역 여덟 개 대학 서클 학생 사백여 명이 모여 부산 지역 대학 동아리 연합 발대식을 갖고 십구일에는 이백여 명이 참가한 가운데 정문에서 양정 로타리를 돌아오는 기념 마라톤 대회가 열렸으나 큰 시위는 없었습니다. 이어 사월 이십일에는 최루탄으로 부상을 입은 이경현 양 사건과 관련한 규탄 대회가 다음 날에는 신입생 등록금 인상분 반환투쟁위원회 발대식이 열려 야간부 법학과 박운성군이 위원장에 선출됐습니다. 이때까지는 비교적 단순 시위에 불과했던 동의대 사태가 과격 시위로 확산된 것은 지난 일일 오후 두 시 반 백여 명이 참가한 가운데 열린 노동자 파업 지지 결의 대회부터였습니다. 대회를 마친 학생들은 교문 밖으로 진출해 부산경찰서 가야파출소에 화염병을 던졌으며 경찰은 학생들을 해산시키기 위해 카빈총 공포 열 발을 발사했습니다. 흥분한 학생 백여 명은 어제 오후 세 시 반 교내에서 경찰 총기 발사 규탄 대회를 갖고 경찰에 화염병을 던지며 격렬한 시위를 벌였으며 오후 네 시 반 진압 중인 경찰관 다섯 명을 납치했습니다. 사태가 심각해지자 총장과 보직 교수 등이 학생들을 설득시키기 위한 중재에 나섰으나 학생들은 시위 도중 연행된 아홉 명을 석방해줄 것을 요구하며 대화에 응하지 않고 철야 농성을 계속했습니다. 이어 오늘 새벽 교내에 연금 중인 경찰관 다섯 명을 구출하기 위해 경찰병력 여덟 개 중대가 학내에 진입해 작전을 벌이던 중 경찰관 여섯 명이 불길과 연기에 질식돼 숨지는 사태까지 이르렀습니다. 그러나 이 과정에서 통상 시위 진압에 인명피해를 줄이기 위해 설치해야 하는 매트리스와 그물 등 인명구조 장구가 충분히 뒷받침되지 못했고 신나가 뿌려져 있는데도 작전 두 시간 만에 진압에 나서는 등 성급한 작전을 벌였다는 지적도 나오고 있습니다. 사회적으로 큰 물의를 일으킨 부산 동의대는 지난 칠십팔 년 학교법인 동의학원으로 설립 인가를 받은 뒤 팔십삼 년 구월 종합대학으로 승인을 받았습니다. 동의대학교는 현재 사십 개 학과의 재학생 수는 모두 칠천육백여 명이며 문제가 된 팔십구 학년도 입학 정원은 이천백오십 명이었습니다. 엠비씨 뉴스 양철훈입니다.
여 명의 중상을 입은 동의대학 참사 사건을 수사하고 있는 검찰은 동의대학 총학생회장 이종현 군 등 주동자 열 명에게 살인죄를 적용해서 구속하기로 했습니다. 사태 발생 개요와 수사 상황을 특별 취재반의 이재훈 기자가 보도하겠습니다.
부산 동의대 도서관 칠 층에서 전경 다섯 명을 인질로 잡고 농성 중이던 학생들은 오늘 새벽 경찰이 진입하자 복도 등에 미리 뿌려놓은 신나와 석유에 불을 붙였습니다. 순간 불길이 치솟으면서 앞장서 들어가던 경찰 이십여 명이 불길에 휩싸여 이 가운데 조동래 순경 등 세 명은 유리창을 부수고 땅 아래로 뛰어내렸으나 그 자리에서 숨졌고, 나머지 경찰관들도 뒤따라온 동료들이 휴대용 소화기로 불을 끈 후 인근 백병원 등으로 후송했으나 이 가운데 모성태 수경 등 세 명은 숨졌습니다.
칠 층에서 가보니까 문을 열고 들어가 보니까 학생들은 없고, 들어가고 다시 이제 놓으니까 불도 안 보이고 연기만 자욱해서 거기에서 바로 우리가 화상을 입게 됐어. 그
경찰은 오늘 새벽 다섯 시 십 분 김정홍 부산시경국장의 진두지휘로 여덟 개 중대 구백여 명을 동원해 진압작전에 들어가 선발대 삼백여 명이 도서관 일 층에 학생들이 바리케이트로 쳐놓은 책걸상을 치우고 복도 계단을 통해 농성장인 칠 층으로 최루탄을 쏘며 진입했습니다. 칠 층에서 농성 중이던 학생들은 경찰이 진입하는 순간 인질로 잡고 있던 전경 다섯 명을 데리고 구 층 옥상으로 피신하면서 칠 층 출입문 부근과 복도에 뿌려놓았던 신나와 석유에 불을 붙였습니다. 불이 나자 경찰은 소화기로 통로 쪽에 불을 끈 뒤 옥상까지 학생들을 추격해 인질로 잡혀있던 전경 다섯 명을 구출한 후 농성학생 구십사 명을 전원 연행했습니다. 한편 검찰과 경찰은 오늘 동의대 총학생회장 이종현 군 등 열 명을 방화 주동자로 밝혀내고 이들에 대해 살인죄를 적용해 구속영장을 신청하기로 했습니다. 검찰과 경찰에 따르면 학생회장 이군은 경찰이 진입하자 도서관 칠 층에 감금하고 있던 안성규 일병 등 전경들의 옷을 벗겨 불을 붙인 후 미리 신나를 뿌려놓은 바닥에 던져 불이 나게 했다는 것입니다. 또 나머지 아홉 명의 학생들은 도서관 농성에 들어가면서 신나와 석유 등을 백 리터 구입해서 도서관의 계단과 벽 등에 뿌렸다는 것입니다. 검찰과 경찰은 이들 외에도 나머지 연행자 팔십사 명에 대해서 방화 가담 여부를 조사한 뒤 혐의가 드러나면 모두 구속할 방침입니다. 부산에서 엠비씨 뉴스 이재훈입니다.
전원 사법 처리될 것으로 보입니다. 검찰의 수사 초점을 임정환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삼십육 명에 대해 사전구속영장을 발부받아 현재 수속 중에
검찰은 한총련의 친북 이적 활동과 폭력 난동 사태가 용인될 수 있는 한계를 넘어섰다고 판단하고 한총련 자체를 와해시킬 방침이라고 밝혔습니다.
각종 폭력과 이적 활동을 자행한 핵심 간부들을 전원 사법 조치함으로써 한총련을 실질적으로 와해시킬 방침입니다.
검찰은 이에 따라 한총련 핵심 간부 서른여섯 명에 대해 사전 구속영장을 발부받아 검거에 나섰습니다.
검찰은 또 극렬 시위 가담자에 대해서는 시위 현장 채증 등 증거를 확보해 구속하기로 했습니다. 검찰은 이와 함께 한총련 핵심 조직의 이적성 여부를 적극 검토하고 있습니다. 검찰은 이미 이적단체로 규정된 한총련 산하 조국통일위원회와 범청학련 남측본부, 정책위원회 등 세 개 조직 이외에 학자추위, 조직위, 연사위, 농민국 등 한총련 상당수 산하 조직을 이적단체로 보고 있습니다. 특히 한총련 핵심 간부들은 산하 조직을 수시로 옮겨다니면서 이적 활동을 펴고 있는 만큼 검찰은 한총련 자체를 이적단체로 규정하고 있습니다. 한총련은 지난 구십삼 년부터 현재까지 국가보안법 어기기 운동, 반미 가두 시위, 북한 영화 상영, 소수학생 밀입북 등 이적 행위를 꾸준히 벌여왔다고 검찰은 밝혔습니다. 엠비씨 뉴스 임정환입니다.
원자 핵실험실과 화학물질 등 위험물질이 많아서 경찰이 선뜻 들어가지 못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김경태 기자가 보도합니다.
연세대 교문에서 이백 미터 정도 올라가면 왼쪽에 독수리 동상 옆에 지하 일 층, 지상 육 층의 건물이 이과대입니다. 지하 일 층과 삼 층에는 서로 연결된 소형 방사능 가속기와 삼 층의 원자력 실험실 등이 있어 파손될 경우 인체에 치명적일 수 있습니다. 또 화학과 연구실로 사용되는 사 층에는 에틸알코올과 벤젠, 아세톤 등 인화성과 폭발성이 강한 물질이 가득 쌓여 있어 화약고나 다름이 없습니다. 오 층도 생물학과 실험실로 각종 실험을 위한 화학물질이 들어차 있는 약품 창고로 위험하기는 마찬가지입니다. 여기에다 시위 학생들이 옥상에 폭발성이 높은 수소가스통과 인화력이 큰 산소가스통을 열 개나 배치해놓고 경찰의 접근을 막고 있습니다. 이번 통일 대축전 기간 동안 한총련 지도부가 설치됐던 이 건물에는 아직도 지도부 일부가 남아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경찰은 한총련 지도부 일부를 포함해 건물 안에 남아있는 육백여 명의 시위 학생들을 전원 검거한다는 방침이지만 화약고나 다름없는 이과대 건물에 진입할 경우 불상사를 우려해 주저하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김경태입니다.
한총련 시위가 오늘로 엿새째를 맞고 있습니다. 어젯밤 학생들이 많이 빠져나가긴 했지만은 아직도 천여 명 정도가 남아있고 경찰과 학생들 간의 충돌이 계속되면서 부상자도 매일같이 늘고 있습니다. 팔월 십칠일 뉴스데스크 먼저 오상욱 기자가 시위 상황을 정리했습니다.
오전 열한 시 반 경찰은 헬기 두 대와 마흔 개 중대 오천여 명의 병력을 동원해 최루탄을 쏘며 다시 연세대에 진입했습니다. 경찰이 들어오자 도서관 앞에서 집회를 준비하던 학생 이천여 명은 이과대, 종합관, 인문관 세 곳으로 흩어져 들어가 경찰과 대치했습니다. 학생들은 주로 건물 옥상 위에 올라가 돌을 던지거나 소방호스로 물을 뿌리면서 경찰이 건물 안에 들어오지 못하도록 막았습니다. 오늘 경찰과 학생들의 충돌로 부상자가 속출했습니다. 대전 침례신학대학 삼 학년 박수근 씨가 왼쪽 눈과 입에 최루탄을 맞아 중상을 입는 등 지금까지 모두 천이백여 명의 경찰과 학생이 다친 것으로 추정됩니다.
학생과 경찰의 대치가 계속되는 동안 재야단체 회원과 학교를 빠져나간 학생 천여 명은 동교동 로타리 등에서 시위를 벌이기도 했습니다. 경찰은 오늘 추가로 백오십삼 명을 연행하는 등 지금까지 모두 천칠백여 명을 연행해 마흔 명을 구속했으며 구속자는 더 늘어날 것으로 보입니다. 한총련은 기자회견을 갖고 정부 당국에 학생들의 안전귀가 보장과 연행자 석방, 부상자 치료 등을 요구했습니다. 한편 시위를 진압하던 부산시경 제삼 기동대 소속 사복경찰 삼십여 명이 모 방송사 취재 차량을 가로막고 취재기자를 끌어내려 폭행했습니다. 이들은 또 이에 항의하는 취재진 이십여 명에게도 각목과 쇠파이프를 휘두르며 위협했습니다. 엠비씨 뉴스 오상우입니다.
결국은 이처럼 한 경찰관의 죽음을 불러왔습니다. 시위 때마다 학생들과 진압 경찰 간의 치열한 공방전으로 이어져 학생과 경찰이 숨지거나 또는 다치는 우리의 시위 문화, 무엇이 문제인지 이동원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평화 시위를 약속했던 대학생들이 전경을 무장해제시키고 과격 시위를 벌이는 모습입니다. 문민정부 출범 이후 올바른 시위 문화가 정착되기를 모두가 기대했지만 결국은 과격 시위로 치닫고 말았습니다. 이 때문에 시민들의 비난 여론을 의식한 학생들은 오늘 시위만큼은 평화적으로 치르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충돌이 생긴다면 저희는 어, 스크럼과 연좌, 연화 시위를 중심으로 우리의 통일의 열망들을 어, 천명해 나갈 것입니다. 화염병과 스파이프 이러한 무력 시위들은 저희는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결과는 또 한 번 모두의 기대를 저버렸습니다. 비록 오늘 시위는 대체로 평화적으로 진행됐지만 시위 현장에서 맞선 학생과 경찰의 날카로운 대립은 결국 애꿎은 한 젊은이의 생명을 앗아가 버리고 말았습니다. 이성보다는 감정이 앞서고 군중 심리와 이유 없는 적개심에 끝없는 소모전으로 치닫는 우리의 시위 문화. 비록 오늘의 어처구니 없는 사고뿐만 아니라 학생과 경찰이 서로 다치는 악순환이 더 이상 되풀이되지 않기 위해서 이제는 법과 질서의 테두리 안에서 올바른 시위 문화가 분명 제자리를 찾아야 할 것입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이동원입니다.
않습니다. 사태 발단에서 진압작전까지의 과정을 양철훈 기자가 정리하겠습니다.
끝내 경찰관 여섯 명이 숨지는 참극을 빚은 부산 동의대 사태는 지난 삼월 이십일일 이 학교 학생 오백여 명이 대강당에 모여 신입생 부정입학 진상규명을 요구하며 총장실에 들어가 점거 농성을 벌이면서 시작됐습니다. 삼월 이십사일에는 노정권 퇴진 부산 서부지구 연합집회가 열리고 삼월 삼십일에는 백여 명의 학생이 모여 현대중공업 공권력 개입 규탄과 입시 부정에 대한 검찰 수사 촉구 대회로 이어지면서 학내 문제뿐 아니라 노사, 정치 문제까지 시위의 주 이슈로 등장했습니다. 사월 십이일에는 부산 지역 여덟 개 대학 서클 학생 사백여 명이 모여 부산 지역 대학 동아리 연합 발대식을 갖고 십구일에는 이백여 명이 참가한 가운데 정문에서 양정 로타리를 돌아오는 기념 마라톤 대회가 열렸으나 큰 시위는 없었습니다.
이어 사월 이십일에는 최루탄으로 부상을 입은 이경현 양 사건과 관련한 규탄 대회가, 다음 날에는 신입생 등록금 인상분 반환투쟁위원회 발대식이 열려 야간부 법학과 박운성 군이 위원장에 선출됐습니다. 이때까지는 비교적 단순 시위에 불과했던 동의대 사태가 과격 시위로 확산된 것은 지난 일일 오후 두 시 반 백여 명이 참가한 가운데 열린 노동자 파업 지지 결의 대회부터였습니다. 대회를 마친 학생들은 교문 밖으로 진출해 부산경찰서 가야파출소에 화염병을 던졌으며 경찰은 학생들을 해산시키기 위해 카빈총 공포 열 발을 발사했습니다. 흥분한 학생 백여 명은 어제 오후 세 시 반 교내에서 경찰 총기 발사 규탄 대회를 갖고 경찰에 화염병을 던지며 격렬한 시위를 벌였으며 오후 네 시 반 진압 중인 경찰관 다섯 명을 납치했습니다. 사태가 심각해지자 총장과 보직 교수 등이 학생들을 설득시키기 위한 중재에 나섰으나 학생들은 시위 도중 연행된 아홉 명을 석방해줄 것을 요구하며 대화에 응하지 않고 철야 농성을 계속했습니다. 이어 오늘 새벽 교내에 연금 중인 경찰관 다섯 명을 구출하기 위해 경찰병력 여덟 개 중대가 학내에 진입해 작전을 벌이던 중 경찰관 여섯 명이 불길과 연기에 질식돼 숨지는 사태까지 이르렀습니다. 그러나 이 과정에서 통상 시위 진압에 인명피해를 줄이기 위해 설치해야 하는 매트리스와 그물 등 인명구조 장구가 충분히 뒷받침되지 못했고 신나가 뿌려져 있는데도 작전 두 시간 만에 진압에 나서는 등 성급한 작전을 벌였다는 지적도 나오고 있습니다. 사회적으로 큰 물의를 일으킨 부산 동의대는 지난 칠십팔 년 학교법인 동의학원으로 설립 인가를 받은 뒤 팔십삼 년 구월 종합대학으로 승인을 받았습니다. 동의대학교는 현재 사십 개 학과의 재학생 수는 모두 칠천육백여 명이며 문제가 된 팔십구 학년도 입학 정원은 이천백오십 명이었습니다. 엠비씨 뉴스 양철훈입니다.